생일날 아침이었어요. 며느리가 환하게 웃으며 케이크 사러 가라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방 정리를 마저 하겠다면서 말이에요. 그때만 해도 고마운 줄 알았습니다. 내 생일을 챙겨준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케이크 집에서 들은 이야기가 제 마음을 불안하게 했어요. 옆 테이블 할머니들이 수군거리는 소리였죠. 요양원 이야기, 며느리들이 시어머니 보내는 수법들에 대한 이야기 말입니다. 나도 요양원 들어가려다 말았다는 분, 여행 가자고 해놓고 그 사이에 짐 다 빼버렸다는 다른 분의 이야기까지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우리 집 상황과 너무 비슷했거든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파트 앞에서 낯선 차를 봤습니다. 하얀 승합차 옆면에 요양원 로고가 선명하게 붙어 있더라고요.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설마 하는 마음으로 집에 들어가니까 제 방 한쪽에 상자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어요. 제 옷가지며 신발이며 화장품까지 다 포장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며느리가 나타나서 말하더라고요. 이제 가실 시간이라고 차가 기다리고 있다고요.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아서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시골집과 밭을 팔아서 이 집 사는데 보탠 돈이 얼마인데 그 집에서 쫓겨날 뻔하다니요. 15년 동안 손자 손녀 셋을 키워줬는데 애들 입시 때문에 직장까지 그만둔 며느리를 도와줬는데 이제 필요 없다고 버리려는 거였어요. 며느리가 본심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자유롭게 살고 싶다고, 언제까지 시어머니랑 살아야 하냐고, 자기 인생도 있다고 소리치더라고요. 정말 끝인가 싶었을 때 그때 때마침 누군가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출장에서 돌아온 우리 아들이었어요.